Hello everyone, welcome to our reading class. I'm your reading buddy, Siri. 지난 시간에 함께 Diary of a Pumpkin 책의 첫 부분을 읽어봤는데요. What do you remember? 배웠던 내용 기억하고 있나요? First, the girl watered the pumpkin seeds every day. 주인공 친구는 할아버지 댁에 있는 호박밭에서 호박을 키우고 또 매일 호박에 물도 주면서 정성껏 호박을 가꿨죠. Second, she saw some little green shoots. 정성스럽게 호박을 가꾸던 어느 날 귀여운 작은 새싹을 보게 되었답니다. 주인공 친구의 호박 새싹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참 궁금한데요. 우선 책 읽기를 도와줄 단어들 먼저 배워봐야죠. 나와라, words! 이번 시간에도 pumpkin, 호박에 관한 내용이 계속됩니다. 식물의 잎은 햇빛에서 에너지를 얻게 되는데요. 주인공 친구가 키우는 호박잎들도 햇빛을 빨아들이면서 무럭무럭 커나갔답니다. 빨아들이다, soak up, soak up, soak up. 주인공 친구는 자라고 있는 호박의 줄기도 자세히 관찰해 봤는데요. 식물의 줄기는 stem, stem, stem. 줄기에는 거칠거칠한 가시가 돋아 있었어요. 가시가 많은 거끌거끌한 prickly, prickly, prickly. 호박에서 꽃이 피자 많은 벌들이 꽃을 찾아오기도 했답니다. 방문하다, 찾아오다. Visit, visit, visit. 할아버지와 소녀는 꽃을 조금 따서 열매가 더 잘 자랄 수 있게 해주었어요. 따다, pick, pick, pick. 소녀의 휴가 기간 동안에는 할아버지께서 이 호박들을 잘 돌봐주시기로 하셨답니다. 휴가, 방학은 vacation, vacation, vacation.
그럼 우리 배운 단어 다시 한번 읽어봐요. Soak up, soak up. Stem, stem. Prickly, prickly. Visit, visit. Pick, pick. Vacation, vacation. Great! 이렇게 중요한 단어들도 배웠으니 이제 함께 책을 읽어볼까요? Let's start reading. 지난 시간에 이어서 호박의 두 번째 이야기 같이 읽어봐요. 와, 호박이 벌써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Pumpkin plants are growing fast. 잎도 줄기도 정말 많이 커졌네요. 그런데 줄기를 보니까 뭔가 뾰족뾰족한 것들이 나와 있죠? 꺼끌꺼끌해 보이는데 the stems look prickly. 혹시 호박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요? Let's read. June 15th, 6월 15일의 일기입니다. My pumpkin plants are growing fast now. 네, 호박 덩굴들은요, are growing, 뭐뭐 하고 있어요. 무엇을 하고 있냐면 빨리 자라나고 있습니다. The big leaves soak up the sun. 이 큰 잎들은요, soak up, 빨아들이는데 무엇을? 햇빛을 빨아들이고 있어요. 자, 이 잎들은 햇빛을 보고 광합성 작용을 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죠. 이 호박 잎들도 햇빛을 보고 에너지를 쭉쭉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The stems are prickly. 그런데요, 여길 잘 보니까 줄기가 꺼끌꺼끌해 보여요. 이 prickly라는 단어는요, 거칠거칠한 혹은 가시가 돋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The stems, 줄기들은요, 거칠거칠하고 또 가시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길 보니까요, 달팽이가 줄기를 타고 올라가고 있네요. The snail is crawling up the stems. 그런데 호박의 줄기는 거칠거칠해서 달팽이가 올라가기 조금 아플 것 같은데 우리 여기 있는 작은 메모 읽어볼까요? The prickly stems help stop snails from crawling up to eat the leaves. 여기 조금 긴데 선생님이랑 한 단어씩 살펴보기로 해요. The prickly stems, 거칠거칠한 줄기들은요, help, 도와준대요. 근데 무엇을 도와주냐면 stop snails, 달팽이들이 이것을 하지 못하게 도와줍니다. 무엇을 하지 못하게 할까요?
From crawling up to eat the leaves. Crawling up, 이렇게 기어 올라오는 것을 못하게 해요. 왜 기어 올라오냐면 to eat the leaves. 이 잎들을 먹기 위해서 기어 올라가는 것을 못하게 도와주고 있다는 것이죠. 와, 자연의 신비네요. 자, 그 다음 페이지 같이 보기로 해요. There is a bee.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어요. 호박꽃을 보고 벌이 찾아왔나 봐요. Bees visit the flowers. 호박들은 잘 자라나고 있을까? 이 페이지 또 같이 읽어보기로 해요. July 9th, 7월 9일에 일기죠? Big flowers are growing on my pumpkin plants now. Big flowers, 큰 꽃들이 are growing, 자라나고 있어요. 어디에? On my pumpkin plants now. 나의 호박 덩굴에 지금 자라나고 있답니다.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겠죠? Bees visit the flowers. 자, 이 꿀벌들이요, visit, 찾아와 주었어요. 누구를? Flowers. 이 아름다운 꽃들을 찾아와 주었네요. Without bees, there would not be pumpkins. Without, 무엇 무엇 없이는 이런 뜻이죠. 만약에 벌들이 없다면 there would not be, 뭐가 없을 거예요. 뭐가 없을까? Pumpkins, 호박들은 없을 거예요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벌들이 꽃마다 옮겨 다니면서 꽃가루를 옮겨주죠. 자, 그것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되는데 만약에 꿀벌이 없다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겠죠. 그렇다면 이렇게 둥근 호박도 얻을 수가 없겠죠. We picked some of the flowers. 우리는, 자, 여기 있는 우리 누굴까요? 할아버지랑 그 여자친구겠죠. 할아버지와 이 친구는 picked, 땄어요. 뽑았는데 어떤 것을? Some of the flowers. 꽃 중에 일부를 조금 땄어요. Granddad said that would help me get bigger pumpkins. 할아버지는 말씀해 주셨는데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 that, 그것이 도와줄 거야, 나를. 자, 근데 그것이 뭐예요? 그렇죠. 꽃을 조금 따는 것. 따는 것은 도와줄 거야, 나를. 어떻게 하는데? Get bigger pumpkins. 큰 호박을 자랄 수 있게, 큰 호박을 얻을 수 있게 도와줄 거야 라고 말씀하셨대요. 자, 우리 친구들, 꽃을 따는데 왜 큰 호박이 열릴 수 있을까? 자, 꽃이 너무 많이 피게 되면 영양분들이 꽃으로만 가게 되겠죠. 그럼 열매가 클 수 있는 영양분이 줄어들게 되니까 꽃을 조금 따주면서 호박의 영양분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겠죠. 자, 여기 보니까요. Pumpkin life cycle. 호박의 성장 주기네요. Cycle은 똑같은 과정이 반복되는 순환, 주기를 뜻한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고 있죠?
호박도 매해 똑같은 성장 과정을 거치면서 자라난답니다. 자, 여기 우리 처음부터 살펴볼까요? Pumpkin seeds. 여기 씨앗이 있고요. 씨앗이 자라나면 pumpkin plant. 덩굴이 되고 덩굴이 되어서 자라나고 그 다음에는 a flower on a pumpkin plant. 덩굴에 뭐가 자라나요? Flower, 꽃이 피게 되죠. 자, 꽃이 자라나면 growing pumpkin. 호박이 무럭무럭 자라나게 됩니다. Ripe pumpkin. 이렇게 녹색 호박이 자라나면 잘 익은 노란색, 오렌지색 pumpkin이 되게 돼요. Granddad drew this diagram. 할아버지께서 이 도표를 그려주셨어요. It shows the stages of a pumpkin's growth. 이 다이어그램, 이 도표는요, shows, 보여줍니다. 무엇을? The stages, 각 단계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Pumpkin이 어떻게 자라나는지 각 단계를 잘 보여주고 있네요. 할아버지께서 직접 그려주니까 정말 더 의미 있었을 것 같죠? Let's go to the next page. 여기 보니까 물 뿌리기가 보이네요. I see a tin sprinkling can. 여전히 우리 주인공 친구는 매일 물을 주고 있나 봐요. She's watering the plants every day. 호박이 잘 자라고 있는지 우리 한번 읽어봐요. Let's read the sentences. July 14th. 7월 14일의 일기네요. It is hot weather now. 자, 7월이니까 날씨가 어때요? 정말 덥겠죠? 날씨가 지금 정말 더워요 라고 써주었네요. My pumpkin flowers have turned into green pumpkins. 아까 전 페이지에 벌들이 많이 날라왔고 거기 꽃도 피어 있었죠. 그 호박꽃들은 have turned into 무엇으로 바뀌었어요. 무엇으로 바뀌었냐면 green pumpkins, 녹색 호박으로 바뀌었네요. 와우, 정말 신기하죠? I water my plants every day. 그래서 호박이 이렇게 자라나고 있으니까 나는 물을 주었어요. 내 식물에게 매일매일 물을 주었어요. The water helps the pumpkins grow bigger. 물은 도와줍니다. 무엇을 도와주냐면 호박이 점점 크게 자라나는 것을 도와주겠죠. Let's go to the next page. 오, 호박이 점점 크게 자라나고 있는 것 같은데 멋진 호박 그림이죠? 이 페이지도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해요. August 4th.
8월 4일의 일기네요. I'm going on vacation today. 나는 어디로 가는데 어디로 갈까? 휴가를 떠납니다. 오늘 방학이어서 휴가를 떠나게 됐어요. Granddad is going to take care of my pumpkins. 그래서 할아버지께서 is going to 무엇을 해주실 거예요. 무엇을 해주실 거냐면 take care of my pumpkins. 내 호박들을 잘 돌봐주시기로 하셨어요. 자, 여기 있는 little memo 있죠. 작은 메모 같이 읽어보기로 해요. Note to Granddad. 할아버지께 드리는 메모, 쪽지라고 써 있어요. Please remember to water the plants in the morning and at night. Please remember, 꼭 기억해 주세요. 꼭 기억해 주세요. 라고 써 있어요. To water, 물 주는 것을, 무엇을 물을 줄까? The plants, 그 호박 덩굴에 물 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In the morning, 아침이랑 and at night, 저녁이랑 하루에 두 번 물 주는 것 잊지 마세요. 라고 적혀 있네요. 우리 친구가 굉장히 호박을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Well done! 자, 이렇게 선생님과 책 같이 읽어봤는데 한 문장씩 살펴보니까 어렵지 않았죠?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큰 소리로 읽어보는 시간이에요. 함께 살펴본 책 내용 잘 생각하면서 원어민 선생님의 음성을 따라 한 줄씩 천천히 읽어보세요.
June 15th. My pumpkin plants are growing fast now. The big leaves soak up the sun. The stems are prickly. Snail. Prickly stem. The prickly stems help stop snails from crawling up to eat the leaves. My pumpkins are very thirsty. July 9th. Big flowers are growing on my pumpkin plants now. Bees visit the flowers. Without bees, there would not be pumpkins.
We picked some of the flowers. Granddad said that would help me get bigger pumpkins. Pumpkin life cycle. Pumpkin seed. Pumpkin plant. Flower on a pumpkin plant. Growing pumpkin. Ripe pumpkin. Granddad drew this diagram. It shows the stages of a pumpkin's growth. July 14th. It is hot weather now. My pumpkin flowers have turned into green pumpkins. I water my plants every day. The water helps the pumpkins grow bigger. August 4th. I am going on vacation today. Granddad is going to take care of my pumpkins. Note to Granddad. Please remember to water the plants in the morning and at night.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한 번 더 읽어보니까 내용이 쏙쏙 잘 이해되죠? 그럼 오늘 함께한 내용 빠르게 체크해 볼까요? 화면에 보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책 속에 그림과 함께 빈칸이 있는 문장이 나올 거예요. 친구들은 그림을 잘 보고 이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찾아주면 됩니다. Let's look at the pictures and fill in the blanks.
Question number 1. The big leaves of the sun. 큰 잎들은 태양에서 에너지를 얻기 위해 햇빛을 어떻게 했을까요? 빨아들였죠. 그 단어 들어가면 될 텐데요. 정답은 3, 2, 1, soak. The big leaves soak up the sun. Question number 2. The stems are 달팽이가 올라가서 잎을 다 먹어버리지 못하도록 호박의 줄기 부분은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꺼끌꺼끌한 가시가 돋친 이 단어 기억하시나요? 정답은요. 3, 2, 1, prickly. The stems are prickly. Question number 3. We some of the flowers. 할아버지와 주인공 친구는 열매를 더 잘 자라게 하기 위해서 꽃을 어떻게 했을까요? 정답은 3, 2, 1, picked. 꽃을 조금 따주었죠. We picked some of the flowers. 와우, 우리 친구들 quick check도 멋지게 잘 마무리했네요. Good job! Excellent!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정말 열심히 잘 해줬어요. 오늘 읽을 내용 중에 중요한 부분 두 가지 기억하고 있나요? First, the stems are prickly. 호박의 줄기에는 가시가 있어서 달팽이가 기어 올라와서 잎을 먹지 못하도록 해주었고, Second, pumpkin flowers have turned into green pumpkins. 호박꽃들이 초록색 호박으로 바뀌었다는 것. Great! 이 내용 기억하면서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reading 함께 해요. See you!